지난 1955년에 창사한 안국약품은 국내 제약업계 중견기업으로 매출 40위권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모처럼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올해는 그 여세를 몰아서 신약 개발과 실적 확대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개발 중인 3제 고혈압 복합제가 최종 임상 단계에 진입해서 업계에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약은 기존 안국약품이 개발한 고혈압 복합 개량 신약인 레보살탄정에 이뇨제가 추가된 제품으로 알려졌습니다. 식약처는 지난 4월 15일이었죠. 안국약품이 개발 중인 고혈압 치료에 사용하는 3제 복합 신약 물질의 임삼상 시험 계획서를 승인했습니다. 안국약품에 따르면 이번 임상은 지난 2017년부터 시작된 고혈압 3제 복합제 개발 프로젝트로 레보살탄의 주성분인 S암로디핀과 발사르탄으로 적절하게 조절되지 않는 본태성 고혈압 환자로 대상을 확대한 것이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임삼상 시험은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에서 진행됩니다. 안국약품은 지난 2020년 11월에 레보살탄으로 혈압이 조절되지 않는 2기 고혈압 환자에 대한 3상 임상에 착수한 바 있습니다. 국내 고혈압 복합치료제 시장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양한 3제 복합치료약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국내 시장 규모만 약 1,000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안국약품의 2제 복합제 레보살탄은 지난해 원외 처방액이 114억 원으로 나름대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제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보완한 3제 복합제가 상업화에 성공한다면 기존의 레보살탄을 비롯해 고지혈증 치료제인 리보액틴과 슈바젯 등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치료제 라인업이 대폭 강화되면서 시너지 효과로 매출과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안국약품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국약품은 지난해 매출이 1,635억 원으로 전년 대비 14.1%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5억 원으로 1년 만에 힘겹게 흑자로 전환했는데요. 매출이 전년도보다 증가한 것은 지난 2018년 이후 3년 만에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안국약품이 이 여세를 몰아서 올해도 계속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